어, 뭐야, 깜짝아, 이씨. 어이씨, 뭐야. 어, 이게 가려져 있는데 이게 맞아? 아, 어이없네. 달 것 같은데. 어, 됐다. 아, 갑바, 갑바 빠개졌네. 여기서 꺼내서 타고 가는 게 낫겠다. 나뭇잎 때문에 길을 못 찾겠네. 어, 깜짝아. 아, 여기 내리막길이네. 일로 가면 안 되겠네. 아, 돌아가야겠네. 스테고가 피가 반피밖에 안 남아서 이게 약간 위험한데? 어, 이거 아프다 생각보다. 많이 쏘네. 일단 좀 피하자. 피해, 피해, 피해. 어, 침대도 있네. 아, 일로 내려가야겠구나. 스테고 피가 간당간당한데. 아, 모르겠다. 일단 고고! 못 먹어도 고다. 가보장! 빨리빨리 못 가냐. 아, 큰일났다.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피가 없다. 제발. 제발 좀만 버텨라 스테고. 아, 이거 씹혔어 방금 총알? 안 되는데. 제발 한 번만. 한 발, 한 발. 아, 이거 총알이 자꾸 씹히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가자, 가자. 출발, 출발. 달려, 달려, 달려. 스테고 달려. 그렇지. 각인 된 거라 피 많이 안 달아. 피 진짜 안 단다. 근데 확실히 각인이 좋긴 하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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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얘 이거 또 씹히냐. 쏴, 쏴, 쏴. 쏘라고. 뭐야? 어, 나 왜 죽었냐? 아, 나 이거 또 어이없네. 뻘짓을 너무하네, 뻘짓을. 지금 세 번째다, 세 번째. 이번엔 맥주도 챙겼다. 사람만 공격인가 보네, 사람만. 이번에 못 끝내면 아크 접는다, 진짜. 맥주까지 빨았다. 달려! 달려, 스테고, 달려! 일단 달려, 근처로. 뭐냐, 또. 아, 포탑 총알 다 빠진 거야. 설마 지금? 지금 이 타이밍에? 와, 승질. 어, 짜증나, 진짜. 씨. 마지막이네, 이게 이제. 발사! 뻥! 끝났다. 더 뒤져봐도 이제 집도 없고 털만한 것도 다 턴 것 같고 진짜 끝이네. 진짜 열심히 털긴 했는데 뭔가 찝찝한 느낌이 나네.
많이 턴 거 같긴 한데 턴 거에 비해 뭔가 별게 없어. 옷이랑 공룡이 몇 마리 없어서 그런가? 고기는 여기다 놓고, 다른 건 몰라도 포탑 총알은 진짜 기가 막히게 갖고 왔네. 어마어마하게 많다 진짜. 얘도 약간 불쌍하다. 포드가 늘 데가 없냐. 야, 포드 저장고가 꽉 찼네. 포드 저장고를 더 만들어야겠다. 여기다가 얼마 안 남은 포드부터 충전 좀 시켜놓고. 이래도 포드가 늘 데가 부족하네. 포드 부자네, 포드 부자 아주. 고기 좀 구해야겠네. 고기가 없다, 고기가. 돼지 새끼들 너무 많이 처먹어 이거. 오, 테리지노다. 오, 레벨 높아. 뭐 있는 거 아니야? 어우, 죽었어. 생각보다 금방 죽네. 주인 있는 거라 누구 오지 않겠지? 과연 과연. 오! 테크! 테크 갑바 세트! 오, 원소도 있어. 뭐야? 누구 싸웠나 여기? 발전기도 있고. 나의 비밀 금고. 여기에다가 테크 슈트를 숨겨놓고 여기서 쓰자. 방금 구한 테리지노 안장을 요놈한테 한번 껴줄까? 우와, 이쁘다. 이거 비비비 부족한테 뺏은 건데, 오! 금공 봐라? 어마어마한데? 생각보다 높아. 뺏은 게 많아서 뭐가 뭔지도 몰라. 그건 뭐야? 왜 안 돼? 아예 물에다가 던져야 되는구나. 야, 바실로네. 이거 포탑집에서 뺏은 건데. 오, 능력치 봐라. 괜찮은데? 뺏은 공룡이 이렇게 많은데 다 꺼내볼 수가 없네. 체력이 많이 달았다. 이 정도면은 된 건가? 나의 브리딩장을 만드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일단 렉스를 꺼내서 다 체력부터 채워놓자.
완전 피떡 돼 있네, 피떡. 한번 레이드 돌았나 보다. 와, 근데 렉스 진짜 많다. 렉스들 안장을 한번 싹 다 확인해봐야겠다. 와, 진짜 많아. 근데 이게 다 뺏은 거라니. 어허, 이건 기본 안장이네. 이거 다 비비비 부족한테 뺏은 건데. 오, 대가다. 오, 이거 대가? 얘는 돌연변이네. 색깔이 달라. 뭐가 돌연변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 한 번 돌연변이니까 색깔인가 보다. 이 정도면은 렉스 공장이다 진짜. 다 뺏은 건데 이거. 여기다가 놓고 중앙, 얼추 중앙 된 거 같고 한 마리 더 꺼내야겠다. 딱 중앙. 얘네들 깨려면 멀었으니까 익스 넘어가서 전자장치 구하고 포탑 좀 만들어야겠다. 응? 저거 뭐양? 오, 집이 있네 여기. 아, 뭐야, 뚫려있네. 뭐야, 포탑 있나? 오, 야, 뭐야, 금고도 있어. 발전긴 돌아가지도 않고 일단. 아, 포탑 있긴 있네. 아, 뭐야, 사람이다. 뭐야, 레벨 일? 접속 안 한지 오래됐나 보네. 여기 버린 데인가 보다. 어, 뭐야, 저 집도 있다. 석재집 큐더블유이. 저거는 안 털렸네. 문짝이 그대로네, 문짝이. 나중에 털어야겠다, 여기. 송신기가 있네. 여기도 송신기다. 어, 뭐야 저거? 하수구에 집이 있어. 와, 크다. 이런 데에도 집을 설치할 수 있구나. 근데 이미 털린 거 같은데? 오, 야, 저 밑에 뭐 많다. 뭐가 있었네. 오, 송신기 또 있네, 저기도. 아, 여기 테크포탑도 아직 남았네. 엑스엑스에스. 그래서 여기에 송신기가 많이 보였나 보다. 얘네가 졌나 보다, 꼬라지가. 딱 보니까 얘네가, 어, 야, 뭐야. 야, 야, 야! 테크포탑이 살아있네, 아직도. 저 포탑을 털어? 근데 저 조금 털자고 와가지고 하기에는 시간 낭비 같은데. 안 해, 안 해. 여기는 안 하는 게 낫겠다.
와, 여기는 무슨 빌딩을 세우는 거야? 쭉 위에까지 어떻게 이렇게 지어놨냐. 대단해. 집 짓는 게 거의 건설업자야, 애들이. 잘 짓는다 진짜. 이 정도면 됐다. 가자, 집으로. 전자장치는 많으니까 원소를 구해야겠네. 원소를. 레이드 준비를 해야겠다. 이제 기절 다 풀렸다. 얘네들 가지고 레이드를 한번 가볼까? 어차피 죽어도 상관없잖아 얘네들. 체력부터 완충되면은 얘네 갖다 레이드 돌고 여기를 브리딩장으로 좀 만들어야겠다. 일단 포탑부터 좀 깔자.